지도로 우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문한 곳은 제가 요쪽 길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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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요쪽으로 오른쪽으로 꺾어주면은 옆에 앞에 강가 쪽에 뭔가 보이죠? 네, 요쪽에 노지 캠핑 장소 첫 번째 포인트가 있고요. 어, 여기서 조금 더 가게 되면은 아름다운 화장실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화장실이 열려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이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를 건너갑니다. 남의 다리를 건너서 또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이 내려가는 길에서 여기 차를 대시고 이쪽에서 뭐 차박 겸 노지 캠핑을 즐기셔도 되고, 요 옆에 잔디 광장이 있어요. 이쪽에서 노지 캠핑을 즐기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도 화장실이 있고 개수대도 있어요. 그 영상까지 확인을 하시고 캠핑을 즐기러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화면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얼릉와요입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노지 캠핑 장소를 찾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까 지도에서 말씀드렸던 길을 요래요래 가고 있습니다. 요래요래 쭉쭉쭉쭉 가다 보면 어, 저 아파트 보이죠? 저 아파트 맞은편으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포인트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다리 건너기 전에 한 포인트, 그리고 다리 건너서 한 포인트, 그리고 화장실도 있고 개수대도 있는데 어디에 있는지 사용이 가능한지 꼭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출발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오시면은 요 왼쪽 길이 저짝으로 내려가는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내려가는 길이고, 저는 이쪽으로 쭉쭉쭉쭉 일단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쭉쭉쭉 달려가면서 어, 노지 캠핑의 오늘의 분위기를 한번 보고, 그리고 화장실도 한번 가보고, 그리고 저쪽에 어, 산책을 할 수 있는 코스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산책 코스도 쭉 가봤으니까 어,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렇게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지금은 차에서 내려서 잠시 잠시 더 분위기를 보려고 이렇게 걸어가고 있어요. 요 앞에 데크가 있는데 데크까지만 제가 가서 촬영을 한번 해보고 화장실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편에도 일단 화장실이 있으니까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데크에 다 올라왔고 데크에서 바라보는 노지 캠핑 장소입니다. 어, 요 바로 밑에 시멘트 길은 차량이 내려가는 길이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길, 저 길 하나입니다. 그리고 바닥은 잔디 블록으로 되어 있어서 평탄화라든지 뭐 캠핑카, 버스, 뭐 이륜 아무거나 상관없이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저 강, 저 강 이름이 달천, 달천입니다. 달천 건너편으로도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쪽 길에서 어, 오른쪽으로 이렇게 쭉쭉쭉 가다가 보면은 화장실을 갈 수가 있어요. 화장실이 열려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쭉 오면은 어, 여기가 뭐 삼 층이라고 생각해야 되나? 어쨌든 쭉 오시면은 이쪽에 올라오는 노란색 계단 있죠. 네, 저거 잡고 쭉쭉쭉쭉 올라오시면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어, 화장실은 아름답게 열려 있으니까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마음 놓고 오셔도 됩니다. 이제는 저 짝에 내려가서 제가 땅, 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캠핑장 요 가로질러서 한번 갈 거고, 어, 여기가 차량이 내려오는 길이고 여기는 계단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걸어서 내려갈 수가 있고요. 어, 이쪽으로 내려가서 제가 저 오른쪽으로 해서 쭉 끝까지 가볼 거예요. 그 산책 코스, 아까 말씀드린 산책 코스가 있는데 그쪽으로 해서 쭉 가볼 예정이니까 시청해 주시고, 오늘은 드론을 못 띄웠습니다. 드론이 오늘은 여기가 허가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땅 영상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땅 영상으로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이렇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곳에서 양 사이드 쪽으로 해서 제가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자전거길 아니면 산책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어, 지금 텐트를 정리를 하고 계시는데 제가 일요일 오후, 오후 좀 안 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일요일 날 왔고 요렇게 노지 캠핑 장소를 찍고서 이제 제 볼일을 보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일요일이지만은 노지 캠핑을 즐기신 분들이 있고 이미 정리하고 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있, 있으신 것 같고, 그래서 아마 평일에는 사람이 휴일날 뭐 금요일 밤이나 토요일에는 사람이 거의 꽉 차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렇게 꽉 찰 수 있기 때문에 요 앞에 강 건너편에도 자리가 있으니까 그 영상까지 꼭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여기까지가 어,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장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장소고, 그리고 저 차단봉 있는 봉우리 세 개, 두 개 있는 쪽으로 해서 쭉 가면은 아주 즐거운 산책을 할 수 있습니다. 산책을 할 수 있고, 저 위쪽에 금방 화장실이 보였는데 잠시 스쳐갔네요. 이렇게 질, 어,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왼쪽이 어, 울창한 나무 숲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갈대들이 이렇게 지금 갈색으로 되어 있는데 아직 초록하지 않지만 갈색으로 된 저 말라있는 갈대들이 어우, 더 멋있게 보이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전거 코스는 이렇게 가다가 오른쪽으로 갈 수 있고 왼쪽으로도 갈 수 있고 돌아갈 수 있고 그렇게 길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점점 갈수록 뭐 사람의 발길이 좀 뜸해서 그런지 어, 땅바닥 모양이 좀 이쁘진 않지만 그래도 산책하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어 보이는 그런 코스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다가 보니까는 어, 이 왼쪽으로 가면 바로 강가 앞에까지 갈 수가 있어요. 약간 샛길들이 몇 개 있는데 그쪽에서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 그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요런 길이 쭉 끝까지 있으니까는 식사하시고 소화할 겸 가보셔도 되는 그런 길이 여기는 있다고 보시고, 이제 다리 건너편으로 한번 제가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량을 끌고 이제 다리 건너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을 끌고 가면서 이쪽에 한번 더 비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마찬가지로 무료로 즐길 수 있는 노지캠핑 장소입니다. 무료로 즐길 수 있는 만큼 꼭 항상 강조하는 클린캠핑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이 아름다운 노지가 막히지 않고 오래오래 저희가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됩니다. 여기가 무료로 즐길 수 있고 저 강 건너편도 무료로 즐길 수 있고, 그리고 하나 더 무료인 거 많이 들어봐서 아시죠? 네, 얼릉와요 채널에 시청하는 것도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무료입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댓글도 무료입니다. 전혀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얼렁와요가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 놓으시면은 제가 다음에 영상을 올리면은 조금 더 일찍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 건너가면 되고요. 아, 여기 이름, 이름을 또 말씀을 드려야겠죠. 여기는 단월강수욕장, 단월강수욕장을 검색하시면은 내비게이션이 아름답게 안내를 해 드릴 겁니다. 그 내비게이션이 저 첫 번째 위치, 어, 저 같은 경우는 저쪽으로 안내를 하더라고요. 어쨌든 요 다리 하나 사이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으니까는 내비게이션으로 검색을 하고 오시면은 어렵지 않게 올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거의 다 건너왔는데 이쪽에 지금 보이시죠? 텐트들 보이고 차량 보이고, 이쪽은 건너자마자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어, 이쪽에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은 어, 아까 그쪽에 만날 수 있습니다. 만날 수 있고, 제가 저는 이쪽으로 가서 화장실이 열려 있는지 봤어요. 화장실이 있던데 화장실도 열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개수대도 있는데 개수대의 상태도 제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좀만 가면은 저 오른쪽 나무 뒤에 나무로 된 집 하나 있죠. 네, 저게 화장실입니다. 아름답게 열려 있으니까 이쪽 화장실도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고, 저는 일단 적당한 곳에 다시 차량을 세우고 땅 영상으로 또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차를 하고 요쪽으로 왔습니다. 저쪽 캠핑을 즐기는 곳을 지나서 쭉쭉쭉쭉 왔고, 요쪽으로도 차량이 내려갈 수 있는데 요쪽은 현재 막혀 있습니다. 막혀 있고 아마 여기는 계속 막아 놓는 것 같아요. 올 때마다 막혀 있고, 여기는 차량이 진입할 수 없고, 아까 전에 영상으로 보셨던 그 다리 건너자마자 오른쪽에 보시면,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그쪽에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해서 내려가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는 어, 요 잔디광장? 잔디광장 그런 데라 그래나? 어쨌든 요쪽은 일부는 차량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 그 구간은 짐을 들고 조금 날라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짐을 날라야 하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그 엄청난 장점이 뭘까요? 네, 영상을 보시면 나옵니다. 어, 지금 초반에 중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는 이렇게 차량은 들어올 수 없습니다. 차량은 들어올 수 없고 이렇게 짐을 들고서 옮겨야 하는 불편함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차량을 댈 수 있는 것은 저쪽에 아까 전에 다리 바로 옆에 그쪽으로 해서 차량을 댈 수가 있습니다. 그쪽 주차장까지 제가 올라갈 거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 위에 어, 통나무처럼 생긴 걸로 된 화장실, 화장실 열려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어, 요런 돌계단들을 통해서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잔디광장이라 아이들 뛰어놀기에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아주 좋아요. 어, 지금 이렇게 그 포장된 도로, 도로로 해서 아이들은 싱싱카도 타고 그러는데 아이들이 놀기에는 저쪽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저쪽보다는 아이들이 놀기에는 이쪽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지금 텐트들이 아, 알바끼인 것 같네요. 사람은 안 보이고 문은 다 닫혀 있는 그런 상태가 있네요. 이렇게 다리 밑에는 이렇게 차량이 내려와서 여기서 이제 즐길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요 공간은 그냥 주차장으로 냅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주차장으로 쓰시고 짐을 들고서 저쪽에 텐트를 피칭을 하시면은 아름다운 노지 캠핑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 장점, 강 건너편보다 이쪽이 좋다는 장점은 어, 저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나옵니다. 바로 개수대가 있어요. 근데 그 개수대가 물이 나오냐? 그걸 한번 또 확인하러 가봐야겠죠. 네, 이렇게 옆에는 초록초록하게 벌써 많은 새싹들이 올라왔습니다. 잔디들도 있고 이렇게 의자도 있네요. 의자도 있고 어, 알바끼도 있고 문 닫힌 텐트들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 아, 그만큼 어, 저쪽에 개수대 보이시죠? 네, 지금 사람이 한 분이 올라가 계시는데 저쪽 개수대 물 잘 나옵니다. 잘 나오고, 그리고 이쪽 안쪽으로 갈수록 조금 더 멀어지지만, 주차한 곳에서 조금 더 멀어지지만 어, 조금 더 한가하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조금 하지만 한 번만 옮기면 어차피 또 갈 때 옮기면 되니까 그 왜건 같은 거 끌고 오셔서 이렇게 짐을 날라서 캠핑을 하시기에는 괜찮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조금 더 멀리 오셔도 이쪽에 개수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쪽에도 개수대가 있기 때문에 아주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깔끔하게 세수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어, 짐을 날라야 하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아름답게 물이 잘 나오는 개수대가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화장실은 이 짝 저짝 양쪽 다 열려 있는 상태고, 그렇게 참고를 하시고 노지 캠핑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쭉쭉쭉쭉 갈 수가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식사하시고 소화되게끔 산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들이랑 와이프랑 손잡고서 아름다운 산책을 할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짝 강 건너편보다는 이렇게 산책을 하시면서 보면은 조금 더 강을 볼 수가 있어요. 강을 볼 수가 있고 더 물멍도 때릴 수 있고 뭐 산책하시면서 더 눈요기를 할 수 있는 코스가 있으니까는 참고하시고 즐거운 캠핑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클린 캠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아름다운 영상, 좋은 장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얼릉와요였습니다.